살짝 나오는 걸로. 오! 와우. 음, 뭐 레이저입니까? 얘가 뭡니까?
레이저입니다.
레이저.
아까 작성한 순서대로 얘네가 순서대로 이게 마킹이 되는 거예요.
네.
폴카 언니 됐으니까 이제
와. 이거 뭐 직접 눈으로 보면 안 되고 막 그런 겁니까?
네.
어.
근데 영상으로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안경도 다 준비는 돼 있어서
아하. 와, 되게 멋지죠? 오. 오. 미엘에 오셔서 뭐든지 이렇게 새겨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저는 새겨는 드려요.
그죠?
뭐 케이스도 가능하긴 한데 조금 시간이 걸릴 뿐이지
음, 컬러도 가능한 겁니까?
컬러는 안.
컬러는 안 되고.
컬러는 이제 이거 세기에 따라서 이게 이게 발, 하얀색, 회색, 검은색 이런 식으로는 가능한데, 그리고 저희가 재밌는 건 이미지가 마킹이 가능해요.
네. 어. 그쵸? 어.
저희가 인스타 보면
아, 나 폴카 언니 캐릭터 하나 그려야 되겠다. 그죠?
네, 그렇죠.
그러면 목걸이도 만들 수 있고. <gasps> 아까 곰돌이 목걸이처럼.
네.
그죠?
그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거 각인만 해서 만들 수도 있고.
음. 그러네요.
저는 그냥 중국 메달에 레이저 마킹으로만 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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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새길 수 있고.
예. 그래서 저번에 그,
절대 반지.
그 저번에 그 말씀드렸던 그 간단하게 모양에다가 마킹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했던 자양분들 이걸로.
음. 네. 맞아, 맞아, 맞아. 캐릭터, 캐릭터.
그래서 이걸로 그냥 하면 되니까
맞아, 맞아. 어. 와.
이제 번호만 하면 끝나요.
음, 오. 이거 범퍼 영상으로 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미엘도 어디 새겨 넣을 걸 그랬나요? 아, 미엘 뒤에 호랑이 그런 게 있습니다.
미엘은 뒤에 그, 네, 호랑이는 저희가 직접 그린 거예요.
와, 오, 진짜?
네, 찾아가지고 하나하나 그려서.
미엘 대표님 한마디 하십시오.
많이 찾아오세요.
네.
<laughs> 오. <gasps>
지금 이렇게 하는 게 한 번 더 약한 걸로 긁으면 밝아져요.
네. 음.
겉에 표면 색깔이.
음.
그래서 한 번 쑥 긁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폴카 언니랑 저 옆에 폴카티비랑 색깔이 다르죠.
네. 네. 어, 더 하얘지네요.
네, 더 이쁘게 하려고 하얘지라고 한 번 더 이렇게 딱 해주면,
<gasps> 음.
해주고 닦기만 하면 끝나요. 간단하죠.
대박. 멋있다.
이번에 이 반지는 아마 동생이, 예,
<gasps> 연구원님께서. 음. 빨리 한마디 뭐 노래든 뭐든 미엘 홍보 좀 해주십시오. 큐.
저희 제가 음치박치여가지고 노래는 좀 힘들고,
얼굴을 비추는 수가 있어요. 안 하면.
아, 그건 더 좀 힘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미엘 어떻게.
구경만 하러 오셔도 되고 언제든 궁금한 거나 그냥 함량도 측정도 가능하고,
네. 네. 귀금속을 디자인하시거나 대량으로 만들거나.
중량 체크랑 함량도 되고 커플링도 만들 수 있고 체험도 가능해요.
음. 네. 돌반지도 금반지 맞추면 가능하고.
예. 그 대신 다 주문 제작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오셔서 만드는 거 구경하셔도 되고.
그런데 그거 좋을 것 같아요. 금 반지를 만들고 자기 애기 얼굴을 아까 호랑이처럼 새기는 거야. 그럼 안 돼.
근데 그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좋을 것 같아.
벌써 그거는 네.
음. 아니면 이 금박을, 저 금박 요만한 거를 금반지 함량으로 저만큼을 만들면 몇 돈이 들어갈까요? 한 돈? 두 돈? 판을 만들면. 황금 판을 만들었어.
근데 그게 좀 달라요. 두께가 달라져요. 이 정도 크기는 뭐든 만들 수 있는데 두께가 따라 다른 거예요.
응. 아.